찾았습니다.
친구들,
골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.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. 여력이 있다. 시작도 아니야. 아씨, 바쁘다 바빠. 어디가 본대야.
장치 준비 완료. 여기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걸 못 잡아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절약왕.
전부 다 쏟아부은 게 겨우 이거야?
내전 좋아하시나요? 내전보다는 경쟁을 좋아해서. 아이, 불멸이랑 어딜. 불멸이랑 자존심 상합니다. 아씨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세 명 처치. 여기 총이다.
생각해. 이렇게. 와, 몰라.
또 해낼 거다.
한 번도 몰라. 아, 알아야 됐는데.
더 잘 숨었어야지.
나이스.
어허, 좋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와!
이동 준비 완료.
개못써, 오포. 진짜 오포. 다시는 안 들어.
심장이 얼어붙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장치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눈에 다 보인다, 그냥.
클럿.
눈에 다 보여, 그냥.
방금 다들 봤어? 어? 너무 느리잖아.
뭐 하세요?
무결점 플레이.
레이나야, 나랑 라이벌 의식을 가지려고 하지 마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
스파이크 발견.
난 잘 쏜다.
나랑 기싸움을 하려고 하지 말라니까? 얘기했잖아. 오멘을 어떡해요. 사이퍼한테 안 걸리고.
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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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 heaven.
헤븐?
아, 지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음. 미안하지만 불꽃놀이는 다음에 하라고.
소리.
아깝겠군.
아, 잠깐만. 아, 다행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바스티.
끝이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처리해.
B에서 적 발견.
뒤처리는 알아서들 하라고.
수인이 차가 나왔으니까 이번 라운드는 안티뱅이다.
벌써
그렇지?
여기야. 그쪽 조심해. 보내버렸지. 3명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에이스.
장난하지 마, 진짜.
모두의 안녕을 기원하며.
이게 없어. 장난하지 마! 뭐 있어, 뛰어!
기절봇 출동!
눈을 가려주지.
연봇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발견. 내 친구들은 건들지 말랬지.
잘 가.
떨어졌어? 여기 있는 거
3명 처치.
여기로 올 거 아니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젠 내 시군.
수민이 레이나 있는 거 아니야? 어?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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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공격팀 승리.
까비. 팀 입장에서 무슨 느낌이었을까? 똥 쌌으니까 누군지 말 안 할게요. 뭐 말은 안 할게요, 저는. 누군지 말은 안 할게요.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